잠시 후.
어떤 여파를 끌고 올지가 지금 굉장히.
오른쪽 보면 팽현숙 있고 왼쪽 보면 그녀가 있고 이런 거 아니야. 어우, 난 어쩜 좋냐.
눈에 보이는 누나가 있었어요. 뭐예요? 이러길래 부킹입니다. 길이 길이 길이.
불같은 사랑을 했죠. 정말 눈물 나게 그 사람이 보고 싶을 때가 많았었어요.
결혼하고 나서 전화 안 했었어요? 한 번 했었죠.
어떻게 알았어요?
신경질 날라고 그러나?
봄바람 나는 장면을 정확하게 목격을.
이야, 이거 진짜
이거 보면 안 될 걸 본 거예요. 이게 뭐 하는 겁니까, 이게?
그 봄바람 얘기가 참 할 얘기가 많네요, 보니까. 근데 봄하면 이제 새 출발이고 뭐 첫 만남, 첫 사랑 뭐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.
네, 풋풋함이 있죠.
그래서 예, 풋풋했던 그 첫사랑들 기억이 좀 덜어날 텐데.
네.
김원희 씨는 첫사랑은 언제? <laughs> 좋다. 좋아.
저 첫사랑, 예, 20살.
20살에 지금 그 남편분.
네, 첫사랑. 내가 사실인데 이렇게 거짓말하는 거.
사실이잖아요.
네.
진짜 저희들이 뭐 사적으로도 얘기를 해봐도
맞아요. 네, 알아요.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결혼하기 시작.
네.
만나기 시작해서
첫사랑
만나기 시작해가지고 그 사람이랑 결혼했잖아요.
예.
저도 기억나는 남자 하나 있는데.
좋아요. 여러분 우리가 첫사랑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는데요. 응답자 48%가 봄에 이 첫사랑 떠오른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최승경 씨부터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네. 첫사랑.
아, 첫사랑 뭐 기억나죠?
눈이 벌써 이슬이 맺혔는데요. 왼쪽 눈이.
아, 오늘 굉장히 주제가 와이프랑 함께하기 불편한.
그 대신 뭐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봄이 되면 그 첫사랑이 생각나기도 하지만 유난히 어떤 노래를 딱 들으면 아, 그 사람이 생각이 나는 노래가 있어요.
네.
맞아, 있어요.
그 당시에 뭐 들었던 노래 꼭 있죠.
그렇죠.
같이 함께.
그때 들었던 노래가 뭐냐면은 그 윤종신 씨가
네.
예.
불렀던 오래전 그날이라는 노래.
교복을 벗고.
아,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 뭐 이거. 근데 그때가 뭐였냐면은 신인이었을 때 정말 없었어요.
그렇죠. 우리 동기거든요.
네, 개그맨 동기인데 유재석 씨, 남희석 씨, 김용만 씨 뭐.
동기예요, 저희가.
잘 됐네.
근데 그때는 초반에 출연료가 <laughs> 정말 회당 5만 원이었기 때문에 이게 뭐 좌석버스 타고 다니고 밥 한 끼 먹으면은 한 회 출연료가 그냥 날아가는 때였어요.
그렇죠.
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몰아주기를 하는 거예요. 다 같이 이제 압구정동에 나가요. 나갔는데 괜히, 괜히 게임 하는 거야. 람보 게임에 가서 나는 람보다 두두두 하고 나와. 그거 못하면은 밥 사야 돼. 그러면 바보처럼 어떤 카페 들어가서 나는 람보다 두두두두두 하고 나오는 거예요.
근데 그러다가 이제 그때 당시에는 최고의 킹카는 김용만 씨였어요.
킹카?
왜? 오, 진짜?
용만 형이 최고였어요.
여기 있는 이 김용만 씨요?
아, 예, 여기 계신.
아, 좀 조용히 들어보세요.
김영.
한번 들어보세요. 들어보세요.
아, 진짜.
제가 그랬었답니다. 예.
용만 형님은 세상에 범접할 수 없는 너무 격하게 이쁜 여자분들을 딱 찍어요. 형, 저 여자분 꼬셔서 일로 데리고 와. 이러면 <laughs> 별명이 패트리어트였어요.
어머.
찍으면 다 돼.
패트리어츠?
100%예요. 그러니까 심지어는 그 굉장히 야하게 생기시고 머리 왜 사자머리 이렇게 바글바글바글 하고, 예, 치마 막 그냥 너무 너무 위험할 정도로 짧은 거.
섹시하게. 초미니, 초미니.
야.
길거리 지나가는데 저 여자분 꼬셔와 그러면 용만 형은 <laughs> 바로 가갖고 딱 꼬셔오는데 어떻게 하나 너무 궁금한 거야. 그때 당시에 진짜 안 되는 건 저하고 유재석이었어요. 안 돼, 이게 안 되니까. 근데 용만 형이 가갖고 어떻게 하나 딱 봤어요. 안녕하십니까, 김용만입니다. 기리기리기리 이래요.
뭐야, 외계인이야, 뭐예요?
그런 게 통해요. 그런 게 통해.
길이길이?
이게 뭐야? 그랬더니 고인이 되시는 서영춘 선생님.
어머 어머.
안녕하십니까, 서영춘입니다. 기리기리기리 이걸 흉내내는 거예요.
어머 어머.
안녕하십니까, 김용만입니다. 기리기리기리 이러면 여자가 어머 뭐예요? 그러면 부킹입니다. 기리기리기리 <laughs> 이러면
아, 그게 노하우예요?
길에서 그냥.
해봐봐요, 해봐요.
해봐, 오랜만에.
아니.
해봐봐요.
이제 저 약간 알려줬으니까 뭐 얘기를 하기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안녕하세요.
어, 멋있어. 응.
어머, 뭐예요?
아, 저희 김용만이에요.
예.
기리기리기리.
어머, 이 사람 뭐야? 이 사람 TV 나온 사람 아니야? 지금 뭐 하는 거야, 저한테?
모르겠어요? 부킹입니다. 기리기리.